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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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짚레일을 탈 수 있게 만들어줄 위트입니다. 여러분들은 지나가면서 이런 짚레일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나가고는 싶은데 지나가지 못하는 난처한 상황이 일어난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짚레일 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유루미를 통해서 아울레르 행성으로 가는 우주선을 타줍니다. 아울레르 행성으로 오면 이쪽으로 내려가시고 본부로 들어가서 방위군에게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퀘스트를 받고 나오신 다음 왼쪽으로 쭉 넘어가주세요. 넘어가셔서 초원으로 들어가줍니다. 숙련도와 캐피가 필요하시다면 잡으면서 가는 걸 추천드리고, 시간이 없으시다면 2라운드까지 돌진해줍니다. 돌진은 그냥 제트팩 쓰면서 달리면 안 맞기 때문에 쉽습니다. 2라운드로 넘어오셔서 왼쪽으로 좀 가다가 바로 위로 올라오면 상자가 있을 겁니다. 상자를 열어보면 롤러 스프라켓이라는 아이템이 나옵니다. 동시에 용도를 알 수 없는 물건이란 퀘스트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빠져나오시고 메가시티로 돌아와줍니다. 갤럭시 메트로 입구에서 나온 후 왼쪽으로 한 칸 가줍니다. 그리고 시청 가는 길 포탈로 들어가줍니다. 포탈을 타고 위로 쭉 올라가서 시청 로비에 들어가고 이쪽으로 가주세요. 그럼 북쪽으로 가는 길이 있을 겁니다. 포탈을 타시고 아래로 좀 내려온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메디컬 센터 로비로 들어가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원장 진료실로 들어가시고 계세윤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수상한 체인에 대하여 점점점을 눌러주세요. 그럼 롤러 스프라켓을 3개 구해오라고 합니다. 첫 번째 롤러 스프라켓은 아까 퀘스트와 동시에 얻었으니 이제 2개만 더 구해오면 됩니다. 혹시 위치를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개는 안개숲 마지막 포탈 앞 위쪽에 있습니다. 나머지 한 개는 추락한 우주선 3라운드쯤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다 구해오고 말을 다시 걸어줍니다. 그리고 강화를 하게 되면 은하수트에 짚레일 체인이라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이게 생겼다면 이제 여러분도 짚레일을 타실 수 있습니다. 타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방향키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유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